무엇으로 골라볼까요?
케이크 쬐끄만 거면 돼. 그치, 도여봐.
어.
이거 어때? 딸기 블라썸.
맞아. 우리 집에 케이크 먹는 사람 별로 없어.
나도.
이거? 이렇게 깔끔한 거?
나도.
어.
어, 19,000원.
고구마 케이크 좋아한다고 엄마?
아니. 엄마는 치즈케이크 좋아하지. 근데 이거 진짜 맛없게 생겼는데 28,000원이네.
아니 근데 이게 가격이 아니라 맛있겠다. 정말 맛있겠다 이거.
심지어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여. 단면이.
이거 뭐야? 단면 뭐도 안 들어있네.
아무것도 안 들었어. 근데 34,000원 말이 돼. 아, 위에 딸기가 많아서. 그럼 우리 딸기 위에다 올려.
아, 우리가 딸기 집에서 올리자 어때?
딸기 올리자.
그러니까.
변신하는 모습 보여주겠습니다.
<laughs> 아, 변신하는 모습이요? 네.
기대하세요. 딸기 하나만 있죠? Coming soon.
<laughs> 딸기 blossom 케이크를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언니 알았어. 장녀잖아.
그래.
<laughs> 이럴 때 부려먹는 장녀.
이런 거 주잖아.
<laughs> 가뷴씨 해 그러면?
응?
가뷴씨?
응. 안녕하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개야 깨야?
개요.
개?
안에 어이.
야, 그거 브이로그에 그대로 넣을 거야.
<laughs> 어 맞다, 이거 찍고 있지. 됐어? 끝?
귀여운 표정 그려줘.
지우자.
그게 뭐야? <laughs> 깜빡이야?
귀여운 표정 뭐가 있어?
아, 초콜릿 먹지 마요.
초콜릿 먹으려고 일부러 초콜릿 먹으려고 일부러 썼지 저거.
귀여운 표정 뭐가 있어?
됐어 됐어.
무섭다.
그러니까 속눈썹 연장. 조금 귀여워졌지?
응.
내가 해볼게. 짜잔.
자자자.
이거 19,000원 주고 샀지.
23,000원짜리다 이거.
짠 보여드릴게요. 19,000원짜리 파리바게뜨 케이크
25,000원짜리 됐어.
아니야, 한 3만원 정도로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25,000원. 아, 2만 3만 29,000원.
29,000원?
어, 3만 양심 없으니까 25,000원.
<laughs> 만족하는 이 선생님.
귀엽지 않아? 갑윤? 이 글씨가 너무 귀여워. 이 갑윤 너무 귀엽지 않아?
이제 빨리 넣어놔, 냉장고에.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고마워.
뭐야?
왜
위에서 보세요.
고마워.
아유, 축하드립니다.
오래 살게.
오래오래 사세요.
<laughs>
초 몇 개가 될 때까지 사실 건가요?
아, 저 60개까지밖에 안 살 거야.
어?
저 60개, 안 돼. 저 60개.
그러면 내년에
60개란잖아.
아, 60개. 아, 600살. 네, 오늘은 엄마 생일이어서 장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겠지 싶은 정도로 묶으라는데 이렇게.
나 봐봐. <laughs> 잠깐만, 이거 올려도 돼? 약간 진짜 일본 귀신이잖아. 근데 귀신 중에서 여자 말고 남자.
저에게 자비를 주신 앞에만 이거는 앞에.
그렇게 많이 잘라? 인정 사정없이. 어?
그건 내가 못하는데. 좀 이상해졌는데?
오늘의 시술은 레이어드컷. 그 히메컷 아니야, 히메컷?
아니 그냥 이렇게 쓱 하면 레이어드 아니야?
아니 근데 그건 좀 아니지.
여기 좀 잘 됐는데 여긴 좀 안 됐네.
레이어드를 누가 턱부터 내.
내 머리카락이니까 조용히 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상하네.
자릅니다, 자릅니다. 잘 가라. 그렇게 막 자른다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데? 네.
옆에 너무 짧지 않아? 그러니까 바로 누가 거기부터 칩을 내.
이거? 앞머리도 내려야겠다 그건. 난 이걸 웃기기 위해서 찍는 게 아니야.
근데 좀 웃겨. 과연 두두둥 오!
머리가 가벼워졌어. 아니 안 잘린 부분 없어요.
솔직히 옆에 머리 짜증나지?
옆에 머리 왜?
이거 솔직히 에바잖아. <laughs> 덜렁덜렁거리는 거. 심지어 옆에랑 달라.
이건 좀 길이 맞출까?
얘가 있잖아. 얘가 너무 <laughs> 짧으니까 이게 정상처럼 보이니까. 얘
이건 어떡하지? 근데 더 잘라? 이거?
어떤 거? 이거 끝에 거?
응. 오바지?
아, 자르지 마.
이만큼만 잘라, 이만큼만.
얘만 좀, 얘 기를 때까지 가만히 참아. <laughs> 그거밖에 답이 없어. 진짜 이상하죠? 사람들은 결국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니까요. 옆으로 좀만 가봐. 안녕하세요. 어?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하는 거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됐지? 어, 됐어, 됐어, 됐어. 된 거 같아. 짜잔! 이만큼 잘랐어요. 몇 센치야? 제일 긴 건 한 10cm 넘겠는데?
그게 그 내 옆머리가 된 거야.
아. 약 징그러. 오늘의 머리 자르기 끝! 약간 운동을 위해 태어난 사람 있지? 뭘 해도 뭔가 선수같이.
근데 네가 하면 진짜 웃긴 거 알아?
뭘?
또 해봐. 네가 한번 해봐.
뭐가 내가 <laughs> 하면서 이상한 느낌이 안 들어? 그래. 그리고 다리 여기다 올리는 거야. 좀 뒤로 가. 너가 어?
다리가 뭐 어떻게 이렇게?
어. 어떻게 봐야 되지?
저 그 춘식이 고구마튀김 하나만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 매장 지금 춘식이 고구마 후라이 판매 종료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알겠습니다. 진짜 먹지 말자. <laughs> 진짜 얼만지만 보자.
나 안 했어.
6개에 3,500원, 10개 5,000원.
10개 먹으면 딱이겠다.
헐, 6개 3,500원밖에 안 해. 3,500, 3,500원?
그래도
KFC보다 싼데? 가격만 보기로 했으니까.
빨리 볼까?
어? <laughs> 가까이 왜 가?
맛이 무슨 맛인가? 22개에 10,000원밖에 안 하네.
진짜? 와, 진짜 싸다. 싸다가 아니고 뭐랄까 가성비 죽인다, 그치?
11시까지 말했어.
잘했어. <laughs>
근데 마지막 하는 말 못 들었어?
뭐라고?
11시까지 정해있어.
어, 안 계시지.